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만담 듀오 개그맨 신윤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늘고 길게 가고 싶은 개그맨 박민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야, 다 좋은데 인사가 뭐 그따구야?
어? 아니, 나는 스타 될 생각이 아예 없다니까.
아, 진짜로?
나는 그냥 가늘고 길게 갈 거야.
어. 야, 그런 사람이 유행어를 왜 만들어?
민성이는 가늘고 길게 갈 거라고.
그거 따라해 주지 마세요. 예. 버릇 듭니다, 버릇. 너 하지 마, 그거.
알았어, 안 하면 되잖아.
어, 어.
야, 뭐야? 신발 멋있다?
뭐 그냥 평범한 건데?
아니 아니 이거 신발끈이 여기 그 가늘고 길.
야, 다 하지 말래니까, 그거. 하지 마, 그거.
알았어, 안 할게, 안 해.
야, 그나저나 나 그거 하나 도와줘.
어.
나 이번에 영화 오디션 들어갔거든?
어, 진짜?
네가 상대 역할 좀 해줘라.
아, 내가 상대 역할을?
응, 응.
오, 뭐 하면 되는데?
부산행 다음 시즌이야.
어.
좀비물이야, 좀비물.
오, 오.
상황이 어떤 거냐면 밖에 좀비들이 가득한데 딱 두 명만 창고로 도망친 상황.
어. 어. 어.
알겠지?
어.
내가 안 물린 친구 할게.
어.
네가 물린 친구 해줘.
어, 알았어.
오케이. 왜 그래?
아이씨, 야, 네가 이거 주식 사려면 얼마를 물린 거야 도대체?
야, 이씨, 주식 말고 임마.
아, 언제 오르냐고!
아, 왜 주식에 물리냐?
어.
좀비 되라고, 좀비.
주식에 몰리면은 사람이 이렇게 좀비처럼 변하던데.
그거 말고 임마. 진짜 좀비 하라고.
안 물려봤구나.
좀비 몰라?
어? 네.
야, 너 하지 마. 좀비 하지 말고 내가 좀비 할 테니까 어떻게 하는지 보고 어, 한번 배워.
어? 왜? 아, 어, 알았어.
아, 자, 다시.
어, 알았어. 어, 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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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, 저기 뒷문 있어. 빨리 저리로 가자.
야, 민성아.
왜?
너 먼저 가라.
야, 그게 무슨 소리야?
먼저 가.
아니, 무슨 소리냐고!
나 아무래도 좀비에 물린 것 같아.
아이씨.
야!
아유, 진짜 제 민기적거릴 때 알아봤어 내가.
야!
사람이 부지런해야 돼요.
야! 너무 매정하지 않니?
에?
너무 매정해.
아니, 그러니까 <laughs> 이렇게 어 좀비가 되기 전에 빨리 죽여야 돼. 안 그러면 다 좀비가 된다고.
야, 그래도 친구잖아.
어? 그래서 빨리,
아까는 우정이 어떻게 변하냐며.
그러니까 고통 없이 내가 빨리 보내준 거지.
좀 기다려줘. 나 연기 연습한다고 했잖아.
아, 아 맞다. 연기.
어, 아, 다시 하자.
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어, 야, 가자. 빨리 와.
민성아, 아무래도 나 물린 것 같아.
어, 무슨 소리야?
나 마지막 부탁 있다.
무슨 소리야 그게?
가까이 와봐.
왜?
내가 좀비, 좀비가 되면은 꼭 네 손으로 죽여줘라.
어. 이씨, 어떻게 그래?
<laughs> 빨리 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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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아, 아, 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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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아, 아, 좀, 아, 예.
알았어.
야!
어?
왜 이렇게 안 쏴?
아니 재밌어서 좀 길게 보려고 했지.
아, 나 지금 너무 창피했어. 얼굴을 너무 구겼잖아.
아니 빵빵 터지니까 좀 길게 보려고.
아이씨, 뭐 얼마나 길게 보는데.
하늘고 길.
아이, 그것 좀 하지 마. 그것 좀 하지 말라니까.
어, 아, 알았어.
야, 다시 바꿔.
바꿔?
야, 어떻게 하는지 알았지?
어, 알았어. 너처럼.
네가 해.
어, 알았어.
아, 진짜.
아, 윤승아, 너 먼저 가야 될 것 같다.
왜 그래? 아,
나 아무래도 좀비에 물린 것 같아.
내가 아까 조심하라 그랬잖아.
윤승아, 마지막 부탁이 있어.
어, 뭔데?
가까이 와봐.
어, 어.
윤승아.
야!
어?
야, 방금 영화 끝났어.
어, 어. 감사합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야, 산 사람이 아무도 없어 이러면.
그러니까 이렇게 되기 전에 빨리 죽이라고 했잖아.
야, 그게 물어버리면 어떡해.
어, 그러니까 그 친구
그게 친구냐? 좀 좀비가 좀 되라고, 좀비가 좀 변하라고.
친구니까 같이 가자고 좀비 돼서.
왜 자꾸 같이 가? 영화가 끝난다니까. 빨리 좀비 변하고.
아, 알았어. 어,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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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, 아, 가, 아,
민성아, 너는 내가 내 손으로 보내줄게. 미안하다. 아! 야!
어? 왜? 좀 좀비 했잖아.
영화 또 끝났어. 그만 인사하고.
어, 어, 어.
야, 왜 이렇게 잘 피해?
아, 코리안 좀비야.
아이, 그만하고, 씨.
다, 다 피해.
야, 너 좀비 하지 마.
어. 어?
너 좀비 하면 안 되겠다.
왜 잘하는데?
아니야, 아니야. 너 때문에 영화가 다 금방 끝나서 안 되겠어.
어. 어, 아, 원래.
너 그냥 그러면 그거 해줘.
어.
마지막 최후의 빌런이야.
어.
이 바이러스를 퍼뜨린 박사.
어!
그거 해줘.
박사?
그건 할 수 있겠지?
박사하면 돼?
어, 마지막 대면하는 거야, 주인공이랑.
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
오케이, 좋았어. 빵! 여기 있었구나! 도대체 왜 바이러스를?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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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.
왜, 왜 이 박사? 야!
Monkey, monkey magic, monkey magic.
이, 야!
아.
왜 이 박사야?
박사라며.
야, 이 박사가 무슨 바이러스를 퍼뜨리니?
신바람 바이러스?
신바람 바이러스가 뭐야, 신바람 바이러스가?
그게 이렇게 하면은 이 나무 어 이런 거 어 진지하게 어 아, 다, 다시 해볼게.
원숭이 나무. 야! 이런 바이러스 없고 좀 진지하게 가자, 진지하게. 좀 감정 끌어올려야 될 거 아니야, 연습한다니까. 제대로 해줘.
어.
제대로 하긴 하네. 어. 빵! 여기 있었구나. 내가 너 못 찾을 줄 알았지.
용케 여기까지 찾아왔구나. <laughs>
도대체 바이러스를 왜 세상에 퍼뜨린 거야?
이렇게 된 건 다 너 때문이야. 너 때문이라고!
나 때문이라고?
그래!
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는데? 내가 너한테 무슨 잘못을 했는데?
네가 이 주식 사라며.
야!
내가 얼마나 물렸는데. 나만 물리면 억울하지. 세상 사람들 다 물려야 해.
야!
<laughs> 왜?
하지 마. 하지 마.
왜? 어, 어.
하지 마. 너무 하찮아.
왜? 너무 하찮나?
이유가 너무 하찮잖아.
아, 그런가?
제대로 해줘. 마지막 네가 최후 빌런이니까 바이러스, 최강 바이러스 딱 꽂는 씬 그것만 진짜 부탁한다.
어. 최후빌러 알았어. 다시 해볼게. 알았어.
제발 좀.
야.
아, 저거 왜 이렇게 얄밉지? 아. 오케이. 빵! 어딨어? 씨. 넌,
네가 날, 네가 날 죽일 수 있을 것 같아?
넌 내 손으로 꼭 죽여줄 거야.
이 자식, 내가 만든 최강 바이러스를 몸에 주사해서 다 없애버릴 거야.
안 돼. 아! 안 돼! 예!
야, 야, 꼈다, 꼈다, 야, 꼈다, 꼈다, 야, 야, 도와줘, 도와줘, 꼈어, 꼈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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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야, 도와줘, 도와줘.
예! 예! 카리스마가 하나도 없어.
아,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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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 어, 꼈어, 꼈어, 꼈어.
아, 잠깐, 가만 있어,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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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가늘고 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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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하지 마, 하지 말라고. 하지 마, 임마.